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보는데 이차 방정식의 근이라는 건 x의 값 아이가. 근데 x의 값 두 개 있거든. 그래서 알파, 베타라고 할 거야. 알파. 어디 알파? 십구 있던 그 베타. 어. 그 여기 보면은 알파 더하기 베타는 요 맨 앞에 a가 분모로 들어가면 돼. 마이너스하고 외워라. 마이너스하고 맨 앞에 게 분모로 들어가면 a. 그 다음 a분의 b 순서대로 하면 되거든. 그 다음에 알파 베타의 곱은 누구야? 알파 베타의 곱은 맨 앞에 게 분모로 들어가고 a, 그 다음에 c 분자로 여면 여기 요 두 근의 합이 요러한 계수비가 되고 요 두 근의 곱은 이러한 계수비가 되는데 증명은 요 밑에 있네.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이렇게 근이 이렇게 근의 공식을 통해서 나오지. 그럼 요, 요 플러스 요 마이너스니까 두 개 지워지고, 그래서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이비니까 약분시켜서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가 된다. 여기까지 몰라도 되는데 그래도 한번 해보자. 그 다음에 두 개 곱하면 합차 공식에 의해서 어 요렇게 되잖아. 루트 루트 하면은 요 안에 게 쏙 튀어나오니까 쏙 쏙 튀어나오니까 어 요렇게 되겠지. 그 다음에 요게 마이너스 비제곱과 마이너스 비제곱이 없어지고, 그 다음에 요 마이너스 들어와서 플러스로 바뀌면서 사에이 제곱분의 사에이씨 되니까 약분시키면 에이분의 씨. 요렇게 근과 계수의 관계가 증명된다. 잘 알겠나? 한 카트 들어갔다 이거.